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학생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사십 대 가정주부입니다. 엊그제 옆집에 새로 이사를 왔는데 그 집 엄마랑 어쩌다 이런저런 수다를 떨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문득 작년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러 왔네요. 남편과 저는 사내 커플로 만났어요. 남편의 대시로 만나기 시작해서 이 년 정도 사귀었지요. 솔직히 당장 가진 건 없는 남자였지만 성실하고 무엇보다 능력 있는 사람이라서 그거 하나 바라보고 결혼까지 결심했네요. 결혼을 하고 일 년 만에 아이를 가졌어요. 원래는 좀 더 자리를 잡고 아이를 가지려고 했는데 그게 계획대로 되질 않았네요. 당시만 해도 산후조리원이 제법 비쌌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가까이 사시는 시어머니께 부탁을 드렸는데 손자도 아니고 손녀라서 봐주기 싫다 하시대요. 그 일로 남편하고 어머님 사이가 아주 틀어졌어요. 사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시댁에 비하면 훨씬 먼 지역에 살고 계셨고 농사도 지으셨기에 염치불구하고 시어머니께 먼저 여쭤봤던 거거든요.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친정어머니가 올라오셔서 아이를 봐주셨어요. 남편이 감사하다고 당시에 백만 원 정도 챙겨드렸는데 그걸로 저희 둘 몸보신이나 하라며 한사코 거절하셨다네요. 지금이야 회사마다 출산과 육아를 위해 이런저런 복지가 잘 마련되어 있다지만 사실 제가 처음 아이를 낳았을 때만 하더라도 사정이 많이 달랐습니다. 복귀를 한다고 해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도 장담할 수가 없었지요. 게다가 첫째라 그런지 커가는 한순간도 놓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회사를 관두고 당분간 육아에 매달리기로 했어요. 이제 와서 말이지만 가끔 돈이 아쉬울 때나 잘 나가는 동기들의 소식을 들을 때는 속이 상하기도 했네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서 정말 잘한 선택 중 하나지만요. 딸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자 여기저기 돈 들어갈 때가 많더라고요. 기왕이면 좋은 것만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니겠어요? 그래서 다시 직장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팔 년의 공백을 뛰어넘고 복귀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어쩔 수 없이 지인들에게 제 스스로 구직 중이라는 소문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대였다면 부끄러워서 그런 소리는 못하고 다녔을 텐데 이것도 엄마가 돼서인지 그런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러다 한 여자 선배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선배도 애 낳고 키우느라 회사를 나왔다가 지금은 창업 준비를 하고 있다며 저더러 같이 해볼 거냐 물어왔지요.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절할 이유가 없었기에 좋다 했네요. 그리고 지금이야 어느 정도 자리도 잡았지만 그때 진짜 선배랑 저 아줌마 둘이서 뭘 좀 해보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지금도 그때만 떠올리면 너무 고생을 해서 그런가 눈물부터 난다니까요. 이후로 남편도 남편대로 잘 풀리고 제 사업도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딸은 딸대로 건강하게 잘 자라주니 뭐 크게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십 년 만에 소위 강남에 입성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였습니다. 십 년 가까운 세월을 아들 하나 못 낳았다며 저를 무시하고 제 딸을 거들떠도 안 보시던 어머님이 어찌나 아는 체를 하시던지요. 맹추인 줄 알았더니 언제 이렇게 돈을 모았냐? 그렇게 우리 뭐 하나 사주는 법이 없더니 너네만 이렇게 잘해놓고 살라 그랬냐? 집이 널찍하니 좋다. 앞으로 서울에 오면 이 집에서 있으면 되겠다. 평소에도 워낙 시부모님이 생각 없이 말하는 편이라 그때도 그냥 나오는 대로 말씀하시는구나 생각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시부모님 특히 어머님께선 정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꼬박꼬박 저희 집에 오기 시작하셨지요. 어디가 조금이라도 안 좋다 싶으면 무조건 강남 가야겠다고, 강남 병원 가야 된다고 아주 죽는 소리를 하시면서 오셨는데 오시면 일주일까지도 머물다 가셨어요. 그리고 저희 일정은 조금도 신경 써주지 않으셨고요. 특히 제 경우에는 어느 정도 사업이 자리를 잡은 이후로는 주로 집에서 업무를 보고 있었거든요. 어차피 주된 거래처가 해외에 있었고 온라인으로 일이 이루어지다 보니 가능한 상황이었어요. 덕분에 딸에게도 소홀하지 않을 수 있었고요. 그렇다 보니 제가 집에 있다고 해서 갑자기 오신 어머님의 수발을 삼 일이고 일주일이고 들 수 있다는 건 아니었네요. 하지만 어머님은 그런 제 사정은 전혀 개의치 않으셨어요. 오히려 한 번은 영상 미팅을 하고 있는데 막무가내로 방에 들어와서는 어디 좀 데려다 달라고 하신 적도 있고 제 계약서를 냄비 받침 대신 쓰시기도 하셨으니까요. 결국 이런 상황을 반년 가까이 겪고 더는 견딜 수가 없던 제가 남편에게 힘들다고 털어놓았어요. 병원 때문에 오시는 거면 당일날 일 보고 내려가시라고 하고 태워다 드리고 그러는 것도 더는 못하겠다고요. 솔직히 무슨 시골 깡촌에서 오시는 것도 아니고 저희 시부모님 지하철 잘 되어 있는 광역시에 사시거든요. 그런데 매번 강남지리 운운하시면서 저 운전시키신 것도 솔직히 알면서 속아드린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남편도 한숨을 한번 쉬더니 저 편할 대로 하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봐도 어머님이 지나치셨다며 진작에 자기가 어떻게 조치를 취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하다 하대요.
하지만 얼마 후 여지없이 어머님은 머리가 아파서 내일 강남 올라간다며 밤늦은 시간에 통보하듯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저는 저나 남편 둘 다 내일 시간이 안 되니 병원 조심히 왔다 가시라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러면 병원 날짜를 바꾼다 하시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병원만 왔다 가시는 거면 뭐 편하실 대로 하시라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 집에서 며칠씩 있다 가시는 건 안 된다고 엄연히 제 사무실이기도 해서 더는 어려울 것 같다고요. 그렇게 어머님과의 문제는 일단락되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 말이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한참 제 엄담을 하시더래요. 지가 뭔데 내 아들 집 가지고 유세냐 뭐냐, 걔네 엄마도 못 오게 했냐 어쩌냐. 듣다 못한 남편이 장모님은 그렇게 자주 오시지도 못하시고 그리고 이 집은 우리 둘 집이지 자기 집이 아니라고 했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여우 같은 거한테 홀렸다며 아들도 못 낳는 게 뭐가 좋다고 데리고 사냐고 그러시더래요. 이 일로 십 년에 걸쳐 서서히 회복되던 어머님과 남편의 관계가 다시 틀어졌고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몇 개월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뜬금없이 신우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신우는 남편보다 위로 세 살이 많지만 저희보다 결혼은 늦게 했지요. 애도 저희보다 늦게 가져서 저희 딸보다 어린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었고요. 남편과 신우 사이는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달까요? 일단 신우가 시집을 저 밑에 지방으로 갔던 터라 거리상 멀어서 명절에 시댁에서 보는 게 전부이기도 했고 남편이 신우 남편, 그러니까 자기 매형을 꽤나 불편해했거든요. 저는 신우 남편이랑 이야기 나눌 일이 많이 없었으니까 잘은 모르겠는데 남편 말이 묘하게 사람을 깔아내리며 대화를 한다나요? 아무튼 남편이 싫다는데 제가 옆에서 가깝게 지내라고 할 일도 아니었고 그런 신우에게서 연락이 왔으니 반갑다기보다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놀랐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겠네요. 신우는 전에 없이 살살 제 눈치를 살피듯 잘 지냈냐, 어떻게 사냐, 자기는 사는 게 힘들다, 뭐 한마디로 괜히 아쉬운 소리를 하더라고요. 듣다 못한 제가 신우에게 혹시 할 이야기가 정확히 뭐냐고 물었습니다. 그제서야 신우가 본론을 꺼내더라고요. 혹시 당분간 시조카를 저희 집에서 봐주면 안 되겠냐고요. 생각지도 못한 신우의 말에 솔직히 당황하면서 동시에 어이가 없었지요. 갑자기 시조카를 왜 저희 집에 맡기려는 거냐니까 애가 학교에서 공부를 잘 못한다며 강남 쪽으로 보내면 좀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시조카를 저희 집에 맡기면 일단 자기도 직장 다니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그러면 자기도 저희 부부처럼 강남으로 올 수 있을지 누가 아냐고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핑계다 싶었고 시조카를 맡아주는 건 엄두도 안 났지요.
하지만 저는 일단 남편하고 상의해보겠다 했어요. 당장이라도 안 된다고 말하려고 했고 머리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또 오죽하면 엄마가 자식을 떼어놓을 생각을 했을까. 신우도 엄마니까 좋은 환경에서 애를 키우고 싶어 저런 소리를 하겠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 또 매정하게 안 된다고 딱 자르기가 그렇더라고요. 일단 남편이랑 이야기나 해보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남편의 반응은 제 예상 그대로였어요. 남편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며 어떻게 남의 집 애를 키우냐고요. 그리고 솔직히 남편까지 싫다는데 제가 설득을 하고 뭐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튿날 신우에게 안 될 것 같다고 알렸네요. 저희도 맞벌이다 보니 딸 하나 챙기는 것도 힘에 부칠 때가 있다고 시조카까지는 어려울 것 같다고요. 저는 이렇게 대화가 잘 마무리된 줄 알았습니다. 신우도 잘 알아들은 듯 했고요. 물론 서운했는지 이후로 한 일주일 동안은 다시 예전처럼 연락도 없고 물론 저야 오히려 마음이 편했지만요. 그런데 정말 딱 일주일 정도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누가 저희 집회를 눌러서 내다보니 웬 꼬마가, 그러니까 시조카였지요. 시조카랑 어머님이 같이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문을 여니 어머님께서 시조카를 앞세워 다짜고짜 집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당황해서 제가 신우에게 전화를 거니 신우가 밝은 목소리로 전화를 받대요. 그러더니 한다는 소리가 애 보면서 일하는 거 힘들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래서 어머님이랑 같이 보냈답니다. 어머님이 저희 집에 계시면서 애들을 봐주실 거라나요? 저도 제가 왜 이걸 먼저 물어봤는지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럼 아버님은 어떡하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아버님은 거기 계시면서 집을 파신다고 했답니다. 집 팔고 신우네 집으로 가신다 했다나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자기가 아버님을 챙길 테니 저는 어머님하고 자기 아들 좀 잘 챙겨달랍니다. 어머님이 시조카를 데리고 막 저희 딸의 방으로 가시길래 제가 어딜 가시냐 일단 거실에 계시라 했습니다. 어머님께선 당신이 생각해봤는데 저쪽 작은 옷방을 저희 딸이 쓰고 당신과 시조카 둘이서 저희 딸의 방을 쓰면 딱 좋을 것 같답니다. 여자애가 뭐 큰 방이 필요하냐면서요. 저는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고 남편이 얼마 지나지 않아 조기 퇴근을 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머님께 이게 무슨 경우냐고 물으니 당신은 신우랑 저랑 대화가 다 된 줄 아셨다나요? 그리고 안 되었어도 기왕 왔으니 이렇게 짐도 다 챙겨왔으니 한번 살아보잡니다. 살아보고 정 안 되겠으면 그때 내려가신다나요? 남편이 바로 신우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신우도 찔리는 건 있는지 더는 안 받더라고요.
남편은 안 된다고, 어머님도 시조카도 같이 못 지낸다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더니 애 앞에서 못 보일 꼴 보이지 말자며 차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을 내쫓는 경우가 어딨냐며 저희더러 이기적이다. 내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냐. 잔소리 레파토리를 쏟아내셨어요. 하지만 남편은 전혀 굴하지 않고 시조카부터 차에 태우더라고요. 어머님께서도 결국 견디지 못하고 남편 차에 타셨고요. 그 길로 남편은 시댁으로 내달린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 집에 어머님이랑 시조카를 같이 내려줬답니다. 어머님께서 시조카도 신혼에 데려다 주라고 그러셔서 알아서 하시라 그랬다네요. 어차피 처음부터 저희 집에도 애 봐주러 오셨다 하지 않았냐면서. 이후로 신우에게 몇 차례 전화가 걸려왔어요. 문자도 왔는데 한마디로 어떻게 자기 핏줄한테 그렇게 야박하게 구냐면서 남편 말이 신우고 뭐고 다 차단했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전 나서고 싶은 생각은 없었기에 남편 뜻에 그대로 따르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부모님과도 신우하고도 연락하지 않고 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머님께서 합가를 원하셨던 걸까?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곤 하는데 이해가 되질 않더라고요. 합가를 욕심내시기엔 남편과의 관계가 애틋한 것도 아니셨고 그렇다고 저희 딸을 예뻐하신 것도 아니면서 주변 분들에게 단순히 자랑해야 하고 싶으셨던 건가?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긴 하는데 솔직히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남편이 중간에서 대처를 잘해주었으니 그 사실에 고마워하며 지내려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